게임 시작하면 함재기부터 뭐부터 꺼내야 되나요? 뭘로 연습하시는데요, 지금? 지금 무슨 배로 연습하시는데요? 엔터하고 레인저요? 음, 그러면 엔터를 한번 탈게요. 지, 내가 진다 그럼 아 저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배우시고요. 내가 이긴다, 와 저렇게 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배우시면 돼요. 알겠습니까? 자, 레인저다. 그러면 항상 방공함이 몇 개 있는지 살펴봐요. 지금 방공함 하나죠. 그러면은 어떻게 판단을 하냐? 이 아틀란타가 어딜 가는지 먼저 판단을 해야 돼요. 근데 상대가 레인저잖아. 그러면 뇌격기부터 먼저 뛰어요. 보통 선스팟을 선스팟 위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출격이 빠른 거부터 먼저 하는 게 맞거든요. 근데 보통 뇌격기가 제일 빨라. 그래서 뇌격기를 먼저, 그리고 전투기, 그 다음에 급폭기를 하는 거예요. 만약에 근데 지금 애틀란, 근데 만약에 특수한 상황이 있는데 방공함이 세 척 이상, 네 척 이상 된다. 그러면 전투기 먼저 뽑는 게 맞아요. 왜냐면 처음에 할 게 아무것도 없거든. 정말 방공함이 막 네 척 이상 된다 그러면 진짜 초반에 할 게 없기 때문에 전투기부터 먼저 뽑아야 돼요. 아틀란타 중앙 가죠. 아틀란타 중앙 가면은 내가 중앙 교전을 해줘야 되겠지, 전투기로. 이기면요? 알겠습니다. 자, 그럼 B로 뛰로, 뛰어오는 애가 있을 거야. 지금 점령이 되네. 자, 그러면 이 애틀란타를 믿어보자고. 자, 애틀란타 사정거리 밖에서 좀 어그로를 끌, 끌어줍시다. 뇌격기 가는 척하면서 어그로 끌어요. 얘 안, 얘 공격 안 할 거예요. 복귀하고 전투기로 어그로 끌어요. 어, 빼네? 그럼 들어가. 그럼 난 가서 뇌격기 조지면 돼. 어, 온다. 전투기 잡읍시다. 음, 빠져도 돼요. 음. 자, 시노노메 그리고 리용을 잡을 지금 때릴 수가 있는데, 어, 쟤는 지금 여기로 가서 지금 아무것도 못하죠. 그러면 둘 중에 하나예요. 뇌격을 박을까 아니면은 그 폭으로 화재를, 뭐 화재를 낼까. 저는 어, 리용으로, 리용한테 침수를 때리고 하려고 하지만 시노노메가 더 맛있어 보이네요. 시노노메 저 새끼가 어, 대놓고 저렇게 깔아놓고 있으면 뒤지겠다는 소리예요, 저거는.
죽여달라고 하네.
목표 접근 중.
죽여줍시다. 죽여달라고 하니. 자, 이렇게 잡고, 그럼 난 이득이야.
구축함이 침몰합니다.
음, 난 이득이야. 어? 자, 이렇게 빠지죠? 음.
교전 시작.
어? 타이밍. 아씨. 타이밍 개구렸다. 이거는 따라하지 마세요. 어, don't try home. 맞나? 아니야, 하지마. 볼게.
복귀하겠다.
자, 라갈리에라가 지금 노릇노릇하게 잊고 있는데, 어, 당황하지 마시고, 어, 나 지금 엔터프라이즈 중앙으로 왔는데 당황하지 마시고 빼줍시다. 어. 라갈리 소니에르가 노릇노릇하게 지금 잊고 있는데, 어, 어, 초벌구이, 초벌구이가 끝났으니까 재벌구이 해주러 갑시다. 어? 초벌구이가 끝났으니 재벌구이 하러 갑시다. 불.
교전 시작.
아이씨, 한 번 더. 불이 안 나냐? 재벌구이.
공격받고 있다. 목표 접근 중.
그렇지. 그럼 이제 화재딜이 나는 거예요. 자, 나는 또 뇌격기가 또 출동합니다. <clears throat> 피지는 죽었네. 음. 피지에는 딱 봐도 죽었죠. 하차루나 퍼스 손, 퍼스에 죽었죠. 나는 그럼 그나이제우를 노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나이제우가, 그나이제우가 타격을 하고 뇌격기가 물러가는 사이에 어, 에, 타격을 하고 침수가 뜨고 수리하는 사이에 이제 급폭기가 올 거란 말이야. 그 타이밍을 잴 수 있어요. 그 타이밍을 물론 내가 의도한 건 아니지만 대충 그런 타이밍을 재는 능력이 필요해요. 지금 뇌격기로 그나이제우를 치고 난 다음에 얘가 수리를 하고 수리를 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제 급폭기가 오는 타이밍이에요. 그러면은 내가 화재딜을 노릴 수 있겠지. 그럼 화재딜 노리는 거죠 뭐.
목표 접근 중.
어이씨, 이게 안 맞는다고?
준비 완료.
그렇지, 침수 썼고. 그럼 얘가 수리를 할 수밖에 없어. 왜냐, 존나 아프거든. 얘는 죽었어. 나는.
비행 중.
자, 어디로?
공격받고 있다. 교전 중이다.
아, 이걸 피하니?
이 번 편대 목표 접근 중. 육 번 편대 교전 중이다.
잡았다.
이 번 편대 목표 격파 성공.
그렇지. 투기 싸움은 어떻게 해, 어떻게 하면 잘하는지 묻지 마세요. 이거는 경력이에요.
삼 번 편대 명령 대기 중.
전 지금 운영을 가르쳐주고 있지 스킬을 가르쳐주고 있는 게 아닙니다.
칠 번 편대 공격받고 있다. 목표 접근 중.
자, 첫 번째 화재 일 불.
이 번 편대 명령 대기 중.
자, 앞에 붙었죠.
이상 육 번 편대 복귀하겠다.
그러면은 상식적으로 뒤에 붙, 뒤나 아니면 앞에 부분에 붙여야 되겠지. 근데 저는 앞에 부분 붙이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앞에 붙입시다.
교전 시작.
한 번 더. 이 불 났죠?
복귀하겠다.
이 불인데 칠천. 그럼 얘는 죽었어요. 그렇게 이렇게 복, 이렇게 급폭기를 때리면 또 이제 뇌격기가 추격하는 타이밍이에요.
화력을 집중하라.
그러면 또 누굴 조질지를 보면 돼요.
사 번 편대 이륙 준비 완료. 오 번 편대 이륙 준비 완료.
나가토, 뉴멕시코 둘 다 지금 호구예요. 굉장히 지금 체력이 없는 상황이에요. 아니, 체력이 없대. 굉장히 대공이 없는 녀석들이에요. 그럼 뭐라 해야 돼? 잡아야 되겠지. 자, 이렇게 그나이제어를 잡고,
적 전함을 격추했습니다. 아군이 앞서고 있습니다.
자, 뇌격기가 나옵니다. 딱 그나이제가 죽는 타이밍에 뇌격기가 딱 출격이 돼요.
이 번 편대 공격받고 있다.
그러면 잡으러 갑시다.
삼 번 편대 공격받고 있다. 비행 중.
마찬가지로 뇌격기가 또 이제 그나이제우를 그 나가토나 뉴멕시코를 잡을 타이밍에 뭐 그 침수를 침수딜을 넣는 타이밍에 급폭기가 또 이제 재보급이 돼서 공격을 할 수가 있어요.
삼 번 편대 명령 대기 중. 이상. 이 번 편대 목표 격파 완료. 이 번 편대 명령 대기 중. 고맙다.
엔터프라이즈입니다, 이거 지금. <clears throat> 자, 들어갑시다. 나가토를 이걸 원콤을 낼 수 있을까?
이 번 편대 명령 대기 중.
엔터프라이즈가?
교전 중이다.
두 가지 경우에요. 이렇게 있을 경우에 어떻게 해야 돼?
공격받고 있다.
십자 뇌격을 하냐 아니면 하, 뭐 하냐. 근데 난 시라추를 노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적군함에 화력을 집중하라. 사 번 편대 목표 접근 중.
뭐야?
목표 접근 중.
니 되게 이상하게 기동한다잉? 못 맞았다 이건. 아씨, 날렸다 이거.
준비 완료.
아닌가?
사 번 편대 군함으로 복귀하겠다.
너 굉장히 애매한 기동을 하거든 지금?
오 번 편대 복귀하겠다.
음, 한 대 맞았네요. 차라리, 차라리 지금 나가토를 노리는 게 맞았을 수도 있는데 아쉽네.
육 번 편대 비행 중. 삼 번 편대 명령 대기 중.
아쉽군요.
이 번 편대 공격받고 있다. 현재 항로 유지.
뉴맥 잡자. 뒤에는 뉴맥을 잡읍시다.
지원을 요청한다.
이런 거의 이겼죠. 네. 내가 점령을 가도 될 정도로 지금 유리해.
명령 대기 중. 지원이 필요하다. 육 번 편대 공격받고 있다.
전투기 싸움은 어떻게 하냐 정말 묻지 마세요. 나도 못하겠어. 나도 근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그냥 감으로 대충 아, 이 타이밍 이러면 이제 하는 거지.
승리가 눈앞에 있습니다. 명령 대기 중. 교전 시작. 육 번 편대 군함으로 복귀하겠다.
와, 이 칠천 실화?
사 번 편대 준비 완료. 공격받고 있다.
응, 알고 있어.
이 번 편대 공격받고 있다.
어?
오 번 편대 이륙 준비 완료.
뭐야?
준비. 로딩 준비. 쟤 분명히 솟아 쓴다. 하나, 둘, 셋.
오 번 편대 현재 항로 유지. 교전 중이다.
안 써? 그럼 뭐 죽어야지 뭐.
이 번 편대 격파. 목표 접근 중.
괜찮아요. 리용 잡으러 갑시다.
현재 항로 유지. 칠 번 편대 복귀하겠다.
자, 불 붙었어요. 그럼 얘는 무조건 죽어요 이제. 쟤는 무조건 죽습니다 이제.
복귀하겠다.
쟤 뭐하는 새... 아이 무슨...
복귀하겠다.
아니 좀 이상한 타임 좀 이상하게 한다 얘.
공격받고 있다.
살짝 좀 이상한데? 어. 소사 쓰는 타이밍이 좀 이상 애매한데? 소사는 마음의 눈으로 보는 겁니다. 아, 대충 이쯤에 소사 쓰겠지 하면 써, 쓰는 거예요. 그게 보여요. 어느 정도 하다 보면은. 대충 상대가 이쯤에도 소사 쓰겠구나. 그리고 상대 탄약이 얼마쯤 남았겠구나. 이 감이 보여, 감이, 감을 좀 아셔야 돼요. 그래서 전, 그래서 싸움을 거는 거예요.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탄약이 없어요. 나는 탄약이 있는데 얘는 탄약이 없어요. 그러면 그냥 붙여만 주면 내가 이기는 거야. 내가 숫자가 아무리 적더라도.
삼 번 편대 격파.
그게 보이는 게 고인물이라고요? 아니에요. 고인물이라기보다는. 네, 저는 고인물이 아닙니다. 네. 어디 가서 고인물이란 소리 안 하고요. 네. 저는 항린이에요. 네. 한 천 판, 이천 판 지나면 감이 잡혀요. 항모를 이천 판 했나 내가? 한 그쯤 했을 텐데. 항모만 이천 판 했을 거예요. 오천 판 중에서.
교전 중이다.
야 제발 나 이거 때리게 해주면 아, 아, 씨. 십만 딜 했어야 되는데. 어쨌든 엔터프라이즈였습니다. 쉽죠? 쉽죠? 엔터프라이즈? 굉장히 쉬운 배입니다. 와이오.